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울면 안 준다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린애들은 울면서 커야지. 울면서 크는 건데 어떻게든 선물을 안 주려고 하는 수작인가.
좀 이따 갈게요. 다 했다.
하품 공격! 하품한 사람 손! 아이고.
전부 나온.
손. <laughs> 당했다.
나가요.
<laughs> 해냈어, 토토리.
자, 오면 바로 갈 거예요.
아, 난 해안. 해안. 뭐야, 토토리 1지능 했어. 아, 다른 파티 내가 지능해줬어, 헐. 와, 멋있어. 사람들 이렇게 쫙 퍼지는 거 봤어요, 방금? 뭐야, 멋있어. <laughs> 졸려서 미쳤나? <laughs> 아이고, 멋있어. 많이 죽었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내가 먼저 죽여버릴게! 어! 아! 야!
자, 빨리 가세요.
야! 빨리! 죽였어, 쟤. 죽였어. <laughs> 예. 죽였습니다, 제가. 네, 저도 죽었지만. <laughs> 마지막에 조금 남은 거 내가 죽여버렸어. <laughs> 잘했지. <laughs> 치유물. <laughs> 치유물. <laughs> 보통 근데 담배는 그 목소리로 알지 않나? 어느 정도는? 약간 허스키하지 않을 수 있어? <laughs> 아니, 왜? 아니, 안 핀다고! 어? 안 핀다고! 뭔 소리야. 애니 보면 그런 것만 아니더라고요. <laughs> 안 한 사람 다 쳐낸다고? <laughs> 위험한 사람들이네. 내 칼로 어떻게 하려고? 내 칼 잘 간수하겠어. 위험한 사람들이야. 다 쳐낼 것 같아. <laughs> 있나?
하마검 나왔고.
하마, 뭐? 하마검? 하마검? 하마검 나왔어? 어? 하마검 나왔대요. 돈 빌려서라도 사라고요?
자, 이거 불 끌 사람 몇 장 있다.
근데 나 지금 여기 화심 안에 있는데 어떻게 빌려요? 어떻게 빌려? 아, 근데 여기서 빌릴 수가 없죠. 이미 들어왔는 걸, 화심을.
하마검 갖고 싶긴 하다.
그리고 누룩곰팡이님 바이하세요.
빌려주실 분을 어떻게 구하지?
까꾸
3,000에서 3,500 사이? 아, 근데 너무 많이 빌려야 되는데 그러게 되면? 골드 여유 있으신 분. 어? 와! 와. 900으로 할 거야.
하고 그 다음에
<laughs> 하마검 근데 3,000인데 나 900까지 가볼게.
자, 갈게요. 50, 60,
되게 저렴하게 사신 분 없으신가요? 900으로 살 수도 있나요? 엄청나게 운이 좋으면? 되게 저렴하게 2,000골이야?
340, 50
<laughs>
거래.
없겠지. 900으로 어떻게 해보자. 아, 하마검 못 살 것 같은데 그러면?
다음
어. 오! 근데 여기 없는데 어떻게 빌려요, 제가? 이거 사람들 기다려주나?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이거?
나오시고.
나 근데 갔다 오는 동안 하마검 나오면 어떡해? 부탁드립니다.
자, 100원 거래.
나 구박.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2000까지 빌려. 갚을 때 생각해야 되니.
500 없으면 카운터합니다.
줄파라 엄청나게 해야겠구만. <laughs> 탱킹이다! 600골까지 대출 가능. <laughs> 든든하군.
다음 하마검.
하마검! 하마검! 어떡해!
자, 하마검 500,
나 안 왔는데?
500, 1000,
어떡해?
1100, 1300, 1500,
아씨.
1600,
감사합니다.
1600 없으면 카운터합니다. 1600, 1700, 1800, 1900 이미 나왔고 2000, 2100,
왜 이렇게 저렇게 나가? 어떡하냐고, 나 이거.
600,
37? 오케이. <laughs> 37, 37.
2700,
아, 뭐야, 씨.
2700,
28 좀 어떡해. 28, 3천까지만 해보자.
2800, 900,
3분까지 하자.
3000. 자, 카운트.
저 소환 좀
3000 거래.
입돈해야 된다고?
일단 들어오셔.
어떻게 소환은 안 빠져나갔다고 돈이? 잠깐만요.
1000.
아, 그러네. 그러네.
1500 없으면 카운트 합니다. 1600.
그리핀으로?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자, 2000 카운트.
감사합니다. 나 엄청 줄파락에서 엄청 해야 돼.
1400.
골드 도네이션 아닙니다.
카운트 합니다. 200
<laughs> 저 빌렸습니다. 빌렸어. <laughs> 아니야. 아닙니다. 싸게 한 거라고요?
50,
그게? 비싸게 한 거 같아서.
100.
나올 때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좀 높을게요.
나 때리지 마! 아니, 말만? <laughs> 말만?
50 거래 주세요.
뭐야? 안 돼, 안 돼. 죽지 마! 하나, 진짜, 아, 양변이 있네. 만나면 양변해버리겠어. 호드 보고 있나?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거, 그거잖아. 나 지키는 거잖아.
배울랭. 방금 한 번.
<laughs>
50. 방금 100. 180.
빌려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제가 갚을게요. 골드 도네이션 부탁드려요, 우편으로. <laughs> 좋네, 좋네. 그거 골드 도네이션 받습니다. 이거 적어놓을게요. <laughs> 이 방송 너무 무섭다. 뭐야, 없어졌어? 왜 안 보여? 뭐야, 이게 안 되네? 그냥? <laughs>